영정 앞에 선 순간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사진 속 그 얼굴. 제가 25년 동안 찾아 헤맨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소름 돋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남편은 친구와 낚시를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죠. 바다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남편. 저는 25년 동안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살아왔습니다. 어릴 적 단짝이었던 친구와 10년 만에 우연히 재회했습니다.
우리 남편 보여주고 싶은데 가게 일이 바빠서 나오기가 어려워.
친구 남편은 항상 식당 주방에서 바쁘게 일하느라 외출은 거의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마주칠 기회가 거의 없었죠. 그러다 갑자기 친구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와줘서 고마워. 나 너무 힘들어.
친구가 울먹이며 저를 맞았습니다. 영정 앞에 선 순간 제 심장이 멎었습니다. 사진 속 남자는 바로 알아볼 수 있었죠. 제 남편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너 왜 그래? 혹시 우리 남편 본 적 있어?
친구가 제 표정을 보며 놀라 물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분 이름이 뭐였어?
김준호. 그런데 사실 정확한 이름은 몰라. 20여 년 전 우리 식당에 일자리를 구하러 왔을 땐 사고로 기억을 잃었다고 했어.
친구가 답했습니다. 제 남편이 실종된 건 25년 전, 시기도 얼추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 사람 내 남편이었어. 25년 전 실종된. 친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몰랐어. 어떻게 이런 일이.
25년 동안 저 혼자 애타게 기다리는 동안 그는 새 이름으로 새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보내줄게. 저는 영정 앞에 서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억을 잃어도 당신은 누군가의 삶이었고 또 누군가의 위로였겠지. 친구는 계속 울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사람은 기억이 없었고 넌 그를 지켜줬을 뿐이야. 누구도 잘못한 게 없어. 그저 인연이 이렇게 흘러온 거야. 저는 신원 확인만 조용히 정리하고 25년 동안 붙잡고 있던 기다림을 내려놓았습니다. 이제는 저도 남은 제 삶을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